런닝맨 광수, 가수로 돌아온다. 농담이 아니야. 이광수의 팬들은 그의 첫 싱글 발표 소식을 듣고 충격을 받았다. 한국 연예계가 또 한 번 술렁이고 있다. 예능의 광수, 배우 이광수로만 기억되던 그가 이번에는 가수 이광수로 돌아온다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이다. 한때 런닝맨에서의 엉뚱한 매력으로 국민적인 사랑을 받았던 그는 이제 전혀 다른 무대, 노래로 자신을 표현하려 한다. 팬들은 믿기 어렵다는 반응을 보이면서도 한편으로는 이광수라면 뭐든 가능하다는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다. 이건 장난이 아니다. 진심으로 마이크를 잡은 이유. 이광수의 목소리에는 더 이상 익숙한 웃음소리가 들리지 않았다. 그의 말은 담담했지만 단단했고 오랜 시간 품어온 진심이 느껴졌다. 그동안 숨겨왔던 음악에 대한 열정을 보여줄 때가 됐다. 이 한 문장은 배우이자 예능인으로 살았던 그가 또 다른 자신을 꺼내는 선언이었다. 이광수는 늘 유쾌한 광수로 불렸다. 런닝맨에서 넘어지고 당하고 웃음을 터뜨리며 시청자에게 기쁨을 주는 사람이었다. 그러나 그 웃음의 이면에는 늘 감정의 층이 있었다. 그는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는 일을 사랑하지만 동시에 그것이 자신을 가두는 틀로 느껴지기도 했다고 한다. 음악은 나 자신을 표현할 또 다른 언어였다. 이 문장은 그가 왜 지금 마이크를 잡았는지를 명확히 보여준다. 사실 이광수가 음악에 관심을 가졌다는 사실은 일부 팬들에게는 낯설지 않다. 런닝맨 촬영 현장에서 흥얼거리던 그를 기억하는 동료들은 생각보다 음색이 좋았다 고 회상한다. 하지만 아무도 진심으로 그가 노래를 업으로 삼을 것이라 믿지는 않았다. 그만큼 가수 이광수라는 조합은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었다. 그러나 이광수는 예상을 깨는 인물이다. 그는 늘 자신이 예측 불가능한 존재로 남기를 원했다. 예능에서 몸을 던지듯 이번에는 진심을 던진다. 이번 음악 도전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다. 그것은 경계의 해체이자 새로운 정체성의 시작이다. 웃음으로 사람들과 연결되던 그가 이제는 음악으로 감정을 전하려 한다. 이는 단지 노래를 부른다는 행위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오랫동안 무대 위에서 다른 사람의 웃음을 설계했던 그가 이제는 자신의 내면을 설계하는 시간이다. 이광수는 웃긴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넘어 감정의 사람으로 나아가고 있다. 그는 예능에서의 익숙한 리듬 대신 음악이라는 낯선 리듬 속에서 자신을 다시 발견하고 있다. 이는 배우로서의 변신보다 훨씬 더 큰 용기가 필요하다. 사람들은 그에게 언제나 웃음을 기대하지만 그는 이제 눈물이 섞인 진심을 들려주려 한다. 이건 장난이 아니다. 이 말은 단순한 수사가 아니다. 오랜 시간 웃음을 책임졌던 그가 처음으로 자신을 위해 노래하려는 순간이다. 이광수의 마이크는 이제 더 이상 소품이 아니다. 그것은 그의 마음을 세상에 전하는 통로가 되었다. 그의 첫 음이 울릴 때 사람들은 아마 혼란스러울 것이다. 그러나 곧 깨닫게 될 것이다. 이광수는 웃음 뒤에 감춰진 깊은 울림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을. 그의 목소리가 전하는 진심은 그동안 우리가 보지 못한 진짜 이광수의 시작을 알리고 있다. 업계의 반응, 이광수라면 뭐든 예측 불가.
연예산업에서 이광수의 이름은 오래전부터 공식보다 변수에 가까웠다. 예능에서 몸을 던져 웃음을 설계하던 사람이었고 드라마 영화에서는 비틀린 생활감과 기묘한 리듬감으로 화면을 지배하던 배우였다. 그런 그가 음악으로 방향키를 돌렸다는 사실 자체가 업계에는 신호처럼 작동한다. 이광수라면 무엇이든 가능하다. 이 문장은 단순한 응원구가 아니라 브랜드로서의 이광수가 지닌 확장성과 예측 불가능성을 정확히 요약한다. 업계 관계자들이 가장 먼저 주목하는 건 포지셔닝이다. 노래하는 배우가 아니라 이광수식 음악이라는 좌표. 이는 보컬 기교나 과시형 창법이 아니라 이야기와 캐릭터가 전면에 선 음악을 뜻한다. 그가 예능에서 보여준 건 타이밍과 서사의 감각이었다. 상황을 읽고 한 박자 늦추거나 앞당겨 웃음을 터뜨리는 리듬 설계 능력. 음악으로 옮겨오면 이는 호흡 쉼 가사의 배치로 번역된다. 즉, 음색이 좋다는 칭찬보다 더 중요한 건 이광수 고유의 호흡을 음악 문법 안에 어떻게 녹여내느냐다. 첫 싱글의 결이 R&B와 팝의 경계를 오가는 발라드라면 방향성은 비교적 명확하다. 현대 R&B의 질감, 미세한 비브라토, 드라이한 보컬 톤, 미니멀한 편성 위에 팝 발라드의 서정을 얹는 방식이다. 이런 트랙은 과도한 고음 치고받음보다 텍스처와 감정선이 승부처다. 정상급 프로듀서가 참여했다면 드럼은 과하지 않게, low-end는 따뜻하게, 피아노 EP 기타는 여백을 살려 보컬의 스토리텔링을 떠받칠 가능성이 높다. 무엇보다 발라드는 진정성 이 곡의 중심축이 된다. 여기서 이광수의 장점, 대중이 오랫동안 신뢰해온 인간적 결, 이 바로 사운드의 신뢰로 전환된다. 업계가 긍정적으로 보는 또 하나의 이유는 직접 참여한 가사다. 대중은 가수의 첫 문장, 첫 고백에 민감하다. 겉으로는 웃기지만 마음속에는 늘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었다 는 그의 코멘트는 곡 전체의 방향과 정체성의 키워드를 미리 제시한다. 이 고백이 음악으로 연결될 때 가사는 단순한 연애담이나 보편적 상실을 넘어 웃음을 직업으로 삼아온 사람의 내면을 다루는 메타 서사로 깊어질 수 있다. 즉, 청자는 노래를 듣는 동시에 이광수라는 캐릭터의 안쪽을 보게 되는 경험을 한다. 다만 기대치가 높은 만큼 리스크도 분명하다. 가장 큰 함정은 캐릭터의 과잉 차용이다. 예능의 유쾌함을 음악으로 그대로 옮기면 가벼워 보이고 반대로 과도한 진지함은 진지병이라는 반발을 낳을 수 있다. 해법은 속도 조절이다. 첫 싱글은 감정의 중심을 단단히 세우되 과장된 드라마를 경계해야 한다. 보컬 테이크 역시 한 번에 울리는 한숨 같은 미세한 인간의 소리가 더 큰 설득력을 갖는다. 업계는 이 지점을 프로듀싱이 얼마나 섬세하게 통제하는지 주의 깊게 본다.
마케팅 유통 전략 측면에서 업계가 제안하는 최적의 루트는 콘텐츠 서사 무대 위 3단 점화다. 첫째, lyric 하이라이트 클립으로 문장 몇 줄을 선공개해 가사 서사를 선행 학습시키고, 둘째, 세션 라이브 혹은 one take 영상으로 보컬의 질감을 검증하며, 셋째, 소극장 쇼케이스로 청취 경험을 완성하는 방식이다. 이 흐름은 이광수에게 특히 유효하다. 그가 가진 강점, 시선 끄는 스타성을 초반에 남용하지 않고 음악 그 자체의 신뢰를 먼저 쌓은 뒤 대형 무대로 확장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유리하기 때문이다. 플레이리스트와 라디오 편성에서도 R&B, 팝 발라드 크로스오버는 접근성이 높다. 새벽 감성 플레이리스트, 퇴근길 발라드 큐레이션, 감성 트렌드 숏폼 등 정서 타깃형 분류에서 초반 유입을 기대할 수 있다. 여기서 관건은 후렴의 훅 문장과 8에서 12초 분량의 숏폼 포인트다. 이광수의 캐릭터와 가사가 결합된 한 줄, 예를 들어 웃다 보니 너를 잃었고 울다 보니 나를 찾았다 같은 감정전환형 문구가 짧은 영상 순환에 최적화된다면 대중적 파급력은 기하급수적으로 커진다. 업계가 예측 불가라 말하는 또 다른 근거는 서사자산의 풍부함이다. 예능에서 쌓아올린 이미지, 배우로서의 필모, 광고에서의 친근한 톤, 그리고 이제 음악으로의 이행까지 이광수는 플랫폼과 장르를 가로지르는 이야기의 축을 갖고 있다. 이 축을 통합하는 순간 그는 가창력 중심의 전통적 가수가 아니라 서사 중심의 아티스트로 자리 잡는다. 이는 해외 시장에서도 통하는 언어다. 한국어를 모르는 청자라도 목소리의 결, 호흡의 길이, 쉼의 위치로 이야기를 감각한다. 이광수의 진심 어린 한마디는 지금까지의 이미지와는 전혀 다른 결을 보여준다. 웃음을 주는 사람에서 감정을 노래하는 사람으로의 전환, 그것은 단순한 전직이 아니라 정체성의 확장이다. 런닝맨, 동료들의 반응, 믿을 수 없어. 런닝맨 멤버들의 반응도 화제다. 유재석은 SNS에 진짜야? 이번엔 진심 있구나? 라는 메시지를 남겼고, 하하는 이광수 콘서트 때 무조건 1열 이라고 댓글을 달았다. 전소미는 그동안 몰랐던 그의 감성이 드러난다면 이건 새로운 시대의 시작이라고 응원했다. 팬들 역시 SNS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웃음이 아닌 감동으로 울게 하려는 거야? 이광수가 부르는 발라드는 상상도 못했어. 런닝맨 광수에서 가수 광수로 대체 어디까지 갈 거야? 이런 댓글들이 실시간으로 퍼지고 있다. 국제 팬들도 주목, 광수의 목소리는 언어를 초월한다. 흥미롭게도 이번 소식은 한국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빠르게 확산됐다. 특히 동남아시아, 일본, 중동 지역의 팬들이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한 일본 팬은 SNS에 이렇게 남겼다. 그의 웃음에는 따뜻함이 있었고 이제 그가 노래로 마음을 전한다면 우리는 또 다른 이광수를 만나게 될 거야. 국제 매체들도 이광수의 가수 데뷔를 비중 있게 다루고 있다. 싱가포르 스트레이츠 타임즈는 한국 예능의 아이콘이 새로운 예술의 문을 연다 고 보도했고, 홍콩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이광수는 한국 연예산업에서 가장 다층적인 아티스트 중 한 명이라고 평했다. 그의 무대는 이번엔 진심이다. 이광수는 오는 11월 말 서울 강남의 한 소극장에서 첫 쇼케이스를 열 예정이다. 이번 무대는 화려한 조명이나 퍼포먼스보다 오롯이 그의 목소리에 집중할 수 있도록 구성된다. 소속사 관계자는 이번 공연은 웃음보다 울음, 예능보다 예술에 가깝다 고 귀띔했다. 팬들은 벌써부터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그의 첫 싱글 제목은 아직 비공개이지만 한 관계자에 따르면 이광수의 인생과 감정을 상징하는 단어가 될 것이라고 한다. 광수의 진짜 무대는 지금부터다. 이광수는 늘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며 살아왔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 웃음 뒤의 고요함, 무대 뒤의 외로움, 그리고 인간 이광수의 진심이 드러난다. 그는 말한다. 이건 농담이 아니에요. 이번에는 정말 제 이야기예요. 그의 말처럼 이번 도전은 단순한 연예계 이벤트가 아니다. 업계의 반응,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피드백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 후속 알림을 설정해주세요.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하다.